반갑습니다. 스승의 날에 담임 선생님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선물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반 학생이 손편지를 주는 것이 청탁금지법에 저촉되는지 질문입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학생에 대한 상시 평가 지도 업무를 수행하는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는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므로 원칙적으로 금품 등 수수가 금지되고, 당사자 간의 관계를 고려할 때 원활한 직무수행, 사교 의례의 목적이 인정되기 어려워 학생이 선생님께 금품을 제공하는 것은 청탁금지법상 허용될 수 없습니다. 다만 스승의 날을 맞아 학생 대표 등이 선생님께 공개적으로 제공하는 꽃, 카네이션은 사회 상규상 허용될 수 있으며, 특별히 과도한 경우가 아니라면 학생이 직접 쓴 손편지나 카드를 제공하는 것은 청탁금지법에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